누구 원하세요?
저요? 전 누가 뭐래도 이전이랑 김선우. 아니 근데 너무 저 뜯기가 너무 어렵네. 살려줘.
아, 이, 이, 아, 이, 이.
아니 여기 테이프 붙여져 있어가지고.
뭐야? 왜 이렇게 안 뜯겨?
아 여기 테이프 있어 중간에. 아 테이프가 아니라 좀.
테이프 맞는 것 같아.
저 집에 갈래요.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
힘, 힘을 내세요.
이거 에이에스엠알 아니에요 그냥?
원래 이거, 야, 니, 이거 선우 나오겠다. 이 정도로 안 뜯기면 선우 나와야 줘야 돼.
야 안 나오면 진짜 일본 찾아가야지.
잘 가시고요. <laughs> 아니, 엄청 철저하게 <laughs> 해놨네.
잠시만요 제발 살려줘.
아, 이게 뭐지?
아니 아예 안 돼.
아, 니 들어봐. 안 되겠다. 아, 이게 테이프를 중간에 막아놨구나.
와.
야, 이거 어떻게 뜯으라고.
이 테이프 그 가위라도 있어야 되나 봐. 나 손이 아파.
아, 이,
<laughs>
야, 이거 좀, 아씨, 안 되겠는데?
뜯겨졌다 얘.
아니, 아니, 테이프를 이렇게 세게 막아놓으면 어떡해. 야, 이건 안 돼. 이거, 야, 이거 땡겨도 돼?
아 땡겨도 돼. 상관없어.
어, 마음 아프. 야, 이거 안 되겠는데?
아니야 줘봐. 잘 땡길게. 일단 이거 먼저. 어 <laughs> 뭔가 뭔가 뚝소리 났네.
이 정도면, 이 정도면 안에 김선우가 있는 게 맞다.
아, 나 이런 앨범 처음 봐. 야 거짓말 아니야?
야, 보여?
야 거짓말 아니야?
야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. 야, 야, 야.
너 네 말 맞나 봐. 야 진짜 힘들게 뜯으면 나오나 봐.
야, 야, 이 정도, 야, 이 정도면 맞다.
이건 뭐야? 이거 스티커도 있네.
이거 아니야?
야 실화야? 야. <laughs> 야 거짓말 아니야?
미쳤다. 이거 완전 풋풋할 때잖아.
와 나 진짜 일도 기대 안 했는데.
어, 아, 이건 다 들어있는 거구나.
응. 너무 애기인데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아 나 진짜 잘생겼다. 아 감사합니다.
끊을게요.
네.